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도쿄 쪽을 중심으로 많은 그 매장을 가지고 있는 오오제키라는 대형 슈퍼마켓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오제키는 90%가 도쿄 쪽에 있어요. 그리고 가나가와라든지 지바현에 일부 좀 가지고 있습니다. 총 한 40여 개 점포를 가지고 있는 슈퍼스로 굉장히 많은 슈퍼 매장이고요. 오늘은 그 두 가지 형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간판을 좀 유심히 보시면은 상당히 품위 있게 생겼죠. 품격으로 오오제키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기는 프리미엄 매장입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매장이 있고 일반 또 주택가에 오픈을 하는 그 일반 점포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프리미엄 유형과 일반 점포 유형에 대해서 양쪽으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간판 보셨죠? 간판. 여기 오오제키 매장 특징은 간판들이 가게마다 다 틀립니다. 뭐 일반 회사라면은 이렇게 똑같이 40여 개 점포가 똑같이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간판이 그냥 다 틀려요. 어느 쪽은 이런 간판이고, 그리고 일반 점포는 또 뒤에 간판이고, 또 다른 일반 점포라고 해서 또 똑같은 간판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도쿄 쪽 둘러보면서 간판들이 아무튼 여러 가지로 다 다르더라. 지금 현재 보는 점포는 신주쿠에 있는 점포고요. 여기 주륜장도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자전거 주차장이죠. 그것도 잘 돼 있고요. 주차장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주차장 시설도 잘 돼 있어서 여기 고객 상권이 자동차를 가지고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상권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스토어는 주요 사업 내용이 생선 식료품, 이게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일반 식료품, 주류가 또 상당히 강합니다. 일반 소비재, 이런 사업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점포가 강한 것은 사카나라 그러죠. 생선 부문, 그리고 고기가 굉장히 강해요. 고기 중에서도 소고기 있죠. 우육이 구색이 좋고, 그리고 다른 타 매장보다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와인이 구색이 굉장히 넓고, 그리고 신기한 그런 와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반찬 종류도 잘 돼 있어요. 반찬 종류도 잘 돼 있고, 채소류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자, 이 점포는 그렇게 싼 매장이 아닙니다. 가시면은 가격대는 일반 슈퍼보다 조금 비싸요. 그래서 프리미엄급의 어떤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데 이상하게 손님들이 많아요. 어느 시간대를 가더라도 혼잡하죠. 고객들로 이렇게 북새통이에요. 상당히 특이한 그런 구성을 하고 있어요.
너무 싸게 팔지 않는 고객이 많이 오는 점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1층하고 2층 이렇게 되어 있는데 1층은 매장이고요. 2층은 다이소가 입점을 해 있어요. 그래서 다이소가 물론 있기 때문에 그 구색도 좋고 또 고객들도 더 멀리서 이렇게 입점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인 것 같기도 하죠. 매장을 보시면은 일반 어떤 프리미엄 가게는 아니죠. 이렇게 해서 개인들이 운영하는 그런 가게, 왠지 풍부하게 진열돼 있는 그런 모습들, 채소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채소 진열대, 한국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진열대들이죠. 그리고 여기 가격대는 이 프린트로 해서 일일이 출력을 해서 이렇게 붙여 놓는 거고요. 요즘은 그 전자 디지털 가격대로 전부 표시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비해서는 여기 가격대는 인쇄물로 한다. 그리고 주류가 굉장히 강하다 그랬죠. 그래서 주류 매장들이 있고요. 일반 매장하고 내부는 비슷합니다. 이렇게 그로서리 곤도라가 별도로 있고, 여기는 이제 조금 프리미엄급이다 보니까 동그랗게 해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매장이 이렇게 돼 있죠. 치킨도 있고, 여기는 이제 그 일반 정상품이 아니고 선도가 조금 이렇게 빨리 처분을 해야 되는 상품들. 여기 한 보따리에 뭐 398원, 한 3,000원 돈에 이렇게 한 보따리씩 파는 할인 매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상품들. 이게 이제 생선 쪽에서 강하다 그랬죠. 그래서 사카나 코너 쪽이 있어요. 유제품 쪽에 치즈, 버터, 냉장, 유제품류들이 있고요. 과일, 야채 이렇게 구성들이 있어요. 우리나라 매장하고는 좀 비슷하죠. 그래서 대형 우리나라 매장하고 좀 비슷한 형태. 그러면은 조금 작고 혼잡한 형태를 한번 봐볼까요? 이게 이제 작고 혼잡한 형태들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 주택가에 있는 사람들이 빈번하게 통로를 하고 있는 그런 데요. 무 같은 거 그냥 시장에서 팔고 있고요. 간판, 아까 본 간판하고 틀리죠. 그래서 오제키 똑같은데 간판들은 이렇게 돼 있고, 또 다른 매장은 또 다 틀려요. 어떤 색깔은 파랑색으로 돼 있고, 어떤 데는 흘림초로 돼 있고, 또 어떤 데는 이렇게 간판에 영어로 안 써 있고 이렇게 써 있어요. 오오제키 일본말로 이렇게 써 있는 점포들도 있어요. 한 40여 개가 운영이 되고 있는 그런 점포고, 도쿄 쪽에서 주로 90%가 도쿄 쪽에 있는 그런 점포들이다. 자, 이찌고 딸기입니다. 딸기 쪽은 이렇게 비닐팩으로 해서 진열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각종 아스파라거스부터 해서 채소 코너들이 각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본의 사케 종류 쭉 나와 있죠. 그리고 생선 종류, 우리 재래시장처럼 뭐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쇼케이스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냉장하면서 이렇게 통째로 넣어서 한 마리씩 이렇게 판매를 하죠. 우리 현대화된 여기 스토어에서는 좀 힘들죠, 이런 모습은. 근데 이 구멍가게 재래시장 스타일이 여기 매장 안에 들어가 있어서 고등어 한 마리, 뭐 이렇게 한 마리, 그리고 이거 장어 뭐 이런 것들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케라든지 유제품류 진열돼 있고, 그로서리 진열돼 있고, 처음에 봤던 경우는 주차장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주륜장도 잘 돼 있고, 그리고 가격이 조금 비싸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매장들이고, 여기는 가격은 조금 싸면서 여기 주택가에 그대로 나와 있는, 그래서 여기 주차장 차를 끌고 와서는 상을 볼 수가 없고, 여기 전부 자전거 손님들로 북적북적하죠. 포인트 5배 주는 그 행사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두 가지 형태, 프리미엄급하고 일반 매장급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오제키라고 써있는 매장들, 일본 특히 도쿄 쪽 여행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잘 돼 있는 매장들이니까요. 여행길에 이런 데 들려보셔서 여기 일본 주민들이 많이 식품을 이용하시는, 생필품을 이용하시고 또 먹을 것을 구매하러 오시는 이런 장보는 곳이다, 이렇게 생활하시면은 그 일본인들의 그 먹는 문화라든지 습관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교토에서 한 90% 정도 매장 사업을 하고 있는 오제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